자, 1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가 원호에 외접을 하고 내점 EFGH는 접점입니다. 자, 각 ABC가 90도이고 BC가 15, AH가 지금 3입니다. AC는 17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8, 15, 17 해서 AB의 길이가 8이라는 걸 일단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랬을 때 원 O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원 O의 둘레의 길이는 여기 접점을 연결하면 이게 90도가 되죠. 접점을 연결하면 이게 90도가 됩니다. 원둘레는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면 되니까, 자, 원 밖에서 끈 요걸 이제 R이라고 두면 될 겁니다. 원 밖에서 끈 접선 길이는 같죠? 얘가 3이면 여기도 3이 될 겁니다. 그러면 아까 AB가 8이었기 때문에 요 반지름은 5가 되겠죠. 그래서 원둘레는 2파이 R, R은 5니까 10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2번이네요. 2번으로 넘어갑니다. PT의 길이랑 그 다음에 TT-의 길이를 차례대로 구해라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직각이 될 거고 PT의 OP의 길이가 지금 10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OT는 5cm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디 한번 볼게요. 자, 90도 마주보는 게 지금 10이고 여기가 1이니까 B가 2대1이 되죠. 직각삼각형에서 B가 2대1이면 2대1 대 루트 3, 여기는 루트 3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5배를 했기 때문에 이 길이는 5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PT의 길이는 5루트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TT-. 자, TT-는 이렇게 연결한 이 길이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5대 2대 1대 루트 3을 B를 나타낼 때는 직각삼각형이 여기가 30도를 마주보고 있는 거죠. 밑에 있는 직각삼각형이랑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도 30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 삼각형 P, T, T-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등변이 될 거니까. 근데 꼭지각이 60도란 얘기는 얘는 정삼각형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T, T-는 정삼각형, 즉 5루트 3 되겠죠. 그래서 둘 다 5루트 3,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번으로 넘어가죠. 3번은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는 5, 15, 17 큰 직각삼각형을 보고 우리가 하는 거죠. 요거와 각이 같은 게 여기입니다. X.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은 지금 AA 닮음이죠. 그러므로 각C가 X의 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X는 빗변분의 이웃변이니까 8, 17분의 8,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4번으로 넘어갈게요. 알파의 크기를 구하는 겁니다. 자, 요 알파는 탄젠트 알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즉 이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우리 탄젠트 A와 같은 거죠. 그러므로 기울기는 지금 30도입니다. 그럼 탄젠트 A가 루트 30도래 루트 3입니다. 그러므로 A는 60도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5번 EDF의 크기를 구하는 겁니다. EDF면 요각입니다. 그죠? 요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접점을 연결을 했습니다. 전부. 50도, 70도니까 여기에 있는 요각의 크기는 60도가 되겠죠. 네. 자, 그러면 EDF의 각의 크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다른 것도 어디 한번 보면 외접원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원 밖에서 끈 접선 길이는 서로 같아야 되겠죠. 즉 이거는 정삼각형이 돼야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60도, 60도죠. 그럼 여기가 50도면 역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130도의 절반인 65도. 여기는 65도가 되겠습니다. 65도. 자, 얘도 70도면 110도가 남았으니까 55도가 되겠죠. 55도, 55도. 자, 65도랑 55도를 더하면 120도죠. 그러므로 요각은 몇 도다? 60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3번이 되겠네요. 자, 6번으로 넘어갈게요. Y랑 X. 자, 중심각이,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138도니까 X는 138도의 절반이 되겠죠. 그러면 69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Y. Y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대각의 합이 몇 도다? 180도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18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X가 69도라고 했었죠. 그러면 Y는 111도가 되겠습니다. 자, Y-X를 구해야 되니까 111도에서 69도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42도가 되겠죠.
자, 계속해서 7번 문제로 넘어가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AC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B를 이용하면 되겠죠. 아니면 여러분들 삼각비를 이용해서 해도 됩니다. 그죠? 30도 마주보는 게 1, 90도 마주보는 게 2입니다. 1이 지금 4배가 되기 때문에 4배를 해주면 되겠죠. 서술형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 하면 되고, 만약에 서술형이면 사인을 쓰면 됩니다. 사인 30도는 AC분의 4 이렇고, 사인 30도는 우리가 2분의 1이잖아요. 그러므로 AC는 8이다. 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계속해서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네요. 자, 각 X의 크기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20도이므로 중심각을 딱 연결하면 중심각은 2배인 40도가 되죠. 자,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30이니까 역시 이렇게 연결한 이 중심각은 2배인 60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X는 40과 60을 더한 100도가 되겠습니다. 자, 탄젠트 60도는 루트 3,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빼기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이죠. 탄젠트 30도 유리화하기 전에 루트 3분의 1입니다. 자, 얘는 2분의 3 빼기 약분해서 2분의 1, 즉 2분의 2가 되니까 답은 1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 개의 변량 ABC의 평균이 11일 때 다섯 개의 변량의 평균을 구하시오. 자, 세의 평균이 11이란 얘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을 곱하면 되죠. 그래서 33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더하기 14 더하기 18 해서 나누기 5 하면 평균이 나오죠. 자, 그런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33이라고 했으니까 33 더하기 14랑 18을 더하면 32죠. 32. 그래서 65가 되네요. 65가 되면은 5, 1은 5, 5, 35. 그래서 평균은 13이 되겠습니다.